조금부터 해볼게요. 하! 하! 네, 넓게. 시작! 손바닥을 위로. 손바닥이 위로. 아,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입니다. 저 이행시로 우리 강사님들과 같이 오프닝을 할까 합니다. 당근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운 좀 띄워주세요. 당. 뭐라 그랬어요?
당근이.
오, 당근이 노래를 한다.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 그 다음에 오이로 한번 해볼게요. 오.
오.
다시 한번 시작.
오.
오이가 웃습니다.
이.
이히로 웃습니다. 다 같이 한번 할게요. 시작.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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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에 감자를 한번 해볼게요. 운 좀 띄워주세요.
감.
감 잡았어.
자.
자기야 사랑해. 맨 처음에 뭐로 했죠? 당근으로 할게요.
당근.
오이.
오이. 배.
시작. 당근 당근
짝짝 오이 오이 짝짝 배 배.
감자 짝짝.
누가 배라 그랬어?
시작. 당근 당근
짝짝 오이 오이 짝짝 배.
감자.
왜 나
시작.
당근 당근 짝짝 오이 오이 짝짝 감자 감자 짝짝 당근 짝 오이 짝 감자 짝 당근 오이 감자 짝.
1번.
지금껏 살아온 모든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었다. 스쳐가는 불빛 따라 지난 날들이 하나둘 떠오르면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. 길게 누운 철길 위로 짜자자자 짝짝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. 내야만 싣고 내일을 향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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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간 열차야.